걷는 거 해보세요, 윤지동.
어머니 진랑 어디 치는 거예요? 진랑 했잖아.
<laughs> 어메, 손 놨어?
아니 올랐잖아.
어이구.
렌즈 위에. 그게 서랍 속에 안 들어가네. 아, 네.
손 놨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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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거 갖고 놀 거야? 그러면 여기서는 또 이게 누구냐? 어? 이게 누구냐, 이게? 윤사오? 사오? 사오? 아빠? 윤사오? 엄마, 지지동 또 일어나? 윤지 또 일어나? 어메. 오! 손 놓고, 오, 섰다, 섰다. <laughs> 기뻐? 음. 윤사오. 윤사오. 윤사오, 뭐해, 뭐해, 지금 또 필 받았어. 윤사오.
원래
그만. 빠이빠이. 지금 빠이빠이. 빠이빠이.